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10월 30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일요일 오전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편안히 밤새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휴일, 즐거운 휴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낮에는 좀 한번 바람 쏘이라. 인천 같은 데 계신 분들은 바닷가에 가까우니까 바닷가에 바람에도 한번 쏘이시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한국 사람을 좀 돌아보는 방향, 한국 사람을 좀 돌아보자 하는 쪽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한국에 있던 유럽의 기자가, 오래 있던 기자가 유럽에 돌아가서 한국에 있는 그 이제 친구들이 많이, 기자들이 뭐 많잖아요. 그 기자들한테 한국 사람에 대해서 말을 한 겁니다. 그 유럽 기자가요. 한국 사람은 아주 세 가지 아주 강한 게 세 가지가 있다. 이게. 그 세 가지는 공짜 돈을 좋아한다. 공짜 돈. 그리고 트로트를 좋아한다. 트로트에 아주 완전히 열광하고 있다. 트로트에. 그리고 그것도 한 가지는 핸드폰에 완전히 매료되어 있다. 핸드폰. <laughs> 여러분 거리에 가든지 횡단보도 건너가면서도 그 횡단보도 1분 2분 되잖아요. 핸드폰 보면서 가요. 또 어떤 사람들은 또 두들기면서 가요. <laughs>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공짜 돈을 좋아한다. 핸드폰에 미쳐있다. 핸드폰에 너무 열광하고 있다. 그래서 저두라고 그러잖아요. 저두요. 전부 다 고개 숙이고 있어요. 전철에 가면은 전철에 그 앉아있는 사람, 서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핸드폰 들고 있지 않은 사람들 한번 여러분들 본 사람들이 있는가 보세요. 노인네고 젊은 사람들이고 애들이고 뭐고 전부 다 핸드폰이에요. 나 세계 나가도 한국 사람들 같이 그렇게 외국 가봐도 그렇게 핸드폰에 완전히 매료된 사람들은 난 정말 처음 봐요. 그 기자가 아주 참 잘 표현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게 있는데요. 없는 것은 아주 쉽게 잊어버린다. 잘 잊어버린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은 사흘만 되면 다 잊어버리잖아요. 제일 잊어버린다. 그리고 한 가지 있는 것은 말은 한다. 하여튼 말은 실행을 하고 안 하고 그건 나중이고 말은 한다. 말은 잘한다. 아마 우리 정치인들은 더 할 거예요. 요즘에 이재명이 같은 그 야당의 대표는 자기는 옳은 말을 전 정부 때들 해놓고 본인은 전부 다 그건 아니올시다예요. 아니올시다. 참 답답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기자가 쓴 글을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도 한번 우리 주변을 좀 돌아보고 한국 사람들을 한번 이렇게 평가하시는 기회가 나를 돌아봐야 될 거 아니까 나를 알아야 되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삼광 1무 1유다. 세 가지에 완전히 매료돼서 미쳐 있고 한 가지는 없고 한 가지는 또 있다. 삼광 1무 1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한국은 그런 나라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유럽의 어느 기자가 한국 친구에게 보내온 글에서 한국 사람들은 삼광 1무 1유의 사람들이라고 소회를 밝혔다. 그가 한국 사람들을 평가한 삼광 1무 1유의 의미가 이런 것이다. 한국 사람들은 지금 세 가지에 빠져 미쳐 있고 한 가지는 없고 한 가지만 있는 국민들이라는 것이다. 세 가지에 완전히 빠져 있어. 그럼 삼광은 무엇인가? 첫째가 스마트폰이다. 스마트폰. 첫째가 스마트폰이다. 전철을 보면 남녀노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두족들이다. 고개를 숙이고 있다. <laughs> 저게. 모두 머리를 숙이고 스마트폰에 빠져 있다. 또 스마트폰 내용들은 대부분 카톡 게임이나 먹방, 노래, 심지어 고스톱에 빠져 있는 경우도 많다. 전철에서 스마트폰 대신에 책 읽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
우리나라 사람들 책 아주 읽기 싫어해요, 지금은요. 젊은 사람들도 책 보지 않습니다. 줄거리만 그냥 인터넷에서 그냥 읽어보죠. 유럽 사람들은 보통 책을 읽는다. 심지어 공원을 가면 가족들이 산책 중에 아빠, 엄마는 각자 스마트폰에 빠져 있고 아이들은 저들끼리 놀고 화단에 넘어지는 장면도 자주 목격된다. 스마트폰 보다가요. 가족의 공원 산책은 가족 간의 대화를 위한 것이 아니겠는가. 뿐만 아니라 가정이나 식탁이나 전부 제각각 스마트폰과 대화한다. 가족 간의 대화는 거의 없다. SNS의 사용은 4차 산업혁명이나 스마트폰 수익과는 별 관계가 없다. 스마트폰 시장 수익은 삼성전자와 애플을 비교하면 16대 84로 애플이 압도적으로 많이 가져간다. 두 번째는 공짜 돈에 빠져있다. 공짜 돈. 공짜 돈. <laughs> 돈 좋아져요. 돈 보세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공짜 돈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공짜 돈이라 해도 그 돈의 출처라도 알고 받았어야 하는 것 아닌가. 정부가 코로나 재난지원금이라는 명목으로 주는 공짜 돈은 사실 선거 표장사 돈 아닌가. 그 돈은 어디서 나오는가. 한국 사람들은 출처를 알고는 있는가. 주는 사람들 자기 돈인가? 한국 사람들은 공짜를 너무 좋아한다. 2016년 6월 스위스 국민들은 정부가 공짜 돈 300만 원 정도를 지급하겠다는 제안을 국민투표에 붙여 76.9%로 부결시켰다. 76.9%가 돈 공짜 주는 거 왜 주냐? 싫다, 안 받겠다 그랬다는 거예요. 스위스에서. <laughs> 한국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그거 되게 가능하겠습니까? 지난번에 코로나 때 지급할 적에 부자들도 받으려고 왜 안 주냐고 그렇게 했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들이 멍청한 국민들인가? 나도 너도 전부 공짜 돈을 받아 챙기면 나라는 어떻게 되겠는가? 공짜 돈의 전형은 뇌물이다. 한국의 부정과 부패는 자기가 부정을 저지르고 있는 줄도 모르는 경우가 많고 이미 한국인들의 문화이자 DNA가 된 것 같아서 안타까움이 크다.
또 요즘은 돈에 광분한 젊은이들의 영끌 투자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영끌 투자. 세 번째는 트로트에 빠져있다. 트로트. 하하. 어느 날 갑자기 트로트는 한국의 대부분 방송국에서 단골 프로가 되었다. 트로트, 트로트. TV만 틀면 전부 트로트다. 많은 가수들이 중복 출연하고 노래도 중복되고 그 얼굴이 그 얼굴이다. 너무도 식상하지 않는가. 한국의 문화라면 어쩔 수 없겠지만 한국인들의 DNA가 흥과 기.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어깨가 음악만 나오면 그쪽에서 하는 게 많이 하잖아요. 있다는 것을 안다. 그래서 한국인들은 음주 가무를 즐긴다. 인구 비례로 노래방 수는 세계 제1위다. 인구 비례로 봤을 때 노래방 수가 세계에서 한국의 노래방 수가 제일 많대요. 1위 되는 거예요. <laughs> 자, 와, 대단해요. 퇴근 후에 집으로 바로 가는 경우는 드물다. 주말이나 휴일에 즐겨야 하는 것이 정상 아닌가. 시도 때도 없는 트로트의 음주 가무는 정신을 황폐하게 하는 것은 아닐지. 로마가 망할 때 포도주와 공짜빵 그리고 서커스에 취해 망했다고 한다. 그 전철을 밟는 것인가. 지금 한국이 망하고 있다는 것을 국민들은 모르고 있는 것 같다. 그렇다면 일무는 무엇인가? 3광 1무 1유가 있다 그러잖아요. 일무. 그것은 안타까운 말이지만 생각이 없다는 것이다. 무사고다. 한국인들은 생각하기를 싫어한다. 그게 복잡한 걸 싫어한다 그러잖아요. 이제 급하게 하고요. 그러니 진지함도 별로 없다. 유머 중에 이런 게 있다. 일본 사람들은 생각하고 난 뒤에 뛰고, 이렇게 뛸 적에 생각하고 나서 뛰는 거예요. 어디로 갈 것인가, 어떻게 빨리 갈 것인가, 어떻게 갈 것인가. 그러니까 생각하고 나서 뛴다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요. 중국인들은 일단 뛰고 난 뒤 뛰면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일단 뛴다는 거예요. 무조건 뛴다는 거예요. 미국인들은 뛰면서 생각한다. 뛰면서 생각한다.
한국인들은 뛰다가 잊어버린다. <laughs> 뛰다가 왜 뛰는지도 모르고, 아, 왜 뛰어 이거? <laughs> 소팔 나가는데 개 따라같이 따라가는 건가? 왜 뛰는 거야? 한국인들은 뛰다가 잊어버린다는 것이다. 참 대단한 표현이에요. 한국인들은 자기가 왜 뛰는지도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뛴다는 것이다. 한국 사람들은 친구를 오래간만에 만나면 보통 요즘 어떻게 지내나 하고 물으면 돌아오는 대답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내고 있지 뭐 라고 답한다. 그냥 그럭저럭 지내지 이렇게 <laughs> 말들 많이 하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지내니 나라가 어디론가. 나라가 거들나고 공산사회주의 나라로의 음모가 추진되고 안전사고가 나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내는 것이다. 코로나를 빙자해서 공짜 재난지원금을 주면 그냥 공짜라 좋아 돈 받고 돈 주는 정권을 아무 생각 없이 지지하여 180개 야당 국회들을 만들어준 것이 아닌가. 그래놓고 지금은 그 180개 야당 국회의 독재에 갇혀 신음하고 폭등하는 집값에 세금 폭탄에 전부 징징거리고 있는 것 아닌가. 무사고의 결과는 안전사고 다발의 불명예다. 한국에서는 야만적이고 원시적인 대형 안전사고가 계속 반복해서 일어난다. 화재, 선박 침몰, 건물 붕괴, 다리 붕괴가 단적인 예다. 왜 이런 사고가 다반사로 반복해 일어나는가? 그것은 아무 생각 없이 대충 일하는 것이 한국의 습관이자 문화가 돼 있기 때문이다. 안전법규나 안전수칙은 안중에도 없는 무사고가 원인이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일류는 무엇인가? 그럼 한 가지가 있다는데 한 가지는 무엇인가? 그것은 말은 한다는 것이다. 한 가지 말은 한다. 일단 말은 하고 본다. 전부 말로만 하지 행동이나 실행은 거의 없다.
화물 과적의 대형 선박사고, 그러나 여전히 과적사고는 일어나고 있다. 개선의 실행이 없다. 많은 한국 사람들은 모두 말은 번지르르하게 많지만 전부 말장난에 지나지 않는다. 오죽했으면 한국인들을 나토라족이라 했을까? 나토, NATO. 나토족은 No action, talking only. 그러니까 액션 없다. 즉 행동을 하지 않고 말만 한다. Talking only. 오직 말만 한다. 특히 인기인이란 자들, 사이버 언론인, 사기꾼 같은 조작 교수란 것들이 배설한 더러운 말들이 사람들의 영혼을 파괴하고 있는 것 같다. 이게 한국인 모습이지만 자신들은 잘 모른다. 솔직히 말하자면 세계 경제 11위의 대한민국이 지금 쇠락하고 있다. 안타깝다. 국방이 허물어지고 경제가 내려앉고 사회가 온갖 부조리로 썩어가고 언론과 법이 죽고 사법부도 전부 썩어 고름이 나는 지경이고 종북 586 주사파와 특정 지역 일당들이 나라의 중요한 포스트와 권력을 온통 독점하고 통제와 감시의 나라로 바꾸고 있다. 그래도 한국인들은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고 침묵하고 있는 모습이다. 지각도 생각도 없는 한국인들인가 싶어 참으로 안타깝다. 역시 생각 없는 국민들이다. 나라가 어떻게 되고 있는가를 알고 걱정하고 고민하는 국민, 지식인, 정치인, 언론인, 젊은 청년들, 학생들, 공직자, 학자들이 있기는 한가? 있기는 한가? 3광 1무 1유의 사람들이 넘쳐나는 나라에 무슨 미래가 있겠는가? 역사를 배우는 것은 과거를 잊지 않기 위해서다. 역사를 그렇게 좋아하는 한국인, 정작 자기 나라에 대한 투철한 역사의식이 없어 보여 안타깝다. 나라는 국민들의 수준을 넘어서지 않는다. 대한민국은 이미 정치에서 기대할 것이 없는 나라다.
그렇다면 국민들이라도 제정신을 차려야 할 것이다. 유럽에서 한국을 바라보면 안타까울 뿐이다. 지금 현재 한국에서 근무하던 기자가 이렇게 한국을 보고 느낀 걸 그대로 글로 쓴 겁니다. 이걸 제가 쭉 몇 번이고 읽어보면서 외국인들이 한국인을 보는 것을 아주 예리하게 보고 있구나. 거의 다 제가 볼 땐 동감입니다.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정치인이라는 사람들, 지금 현재 야당 지도자라는 사람들 지금 현재 몇 가지씩 조사하고 뭐고 하잖아요. 그래도 정치 탄압이다, 정치 탄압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저런 걸 세심히 보면서 이 유럽의 기자가 한국을 이렇게 평가한 겁니다. 한국 사람들 맞죠? 공짜 좋아하는 거예요. 그 옛날 말이 그런 말 있잖아요. 공짜면 양잿물도 먹는다. 여러분들 양잿물 아십니까? 옛날에 비누가 없을 적에 양잿물을 갖다가 물에 녹여가지고 거기다 빨래를 했어요. 양잿물 먹으면 목이 다 탑니다. 다. 양잿물이 아주 빙초산 같은 거 아닙니까? 독한 독약이죠. 그냥 오죽하면 공짜면 양잿물도 먹는다 그러는 옛말이 있습니까, 이게. 그리고 요즘에 이제 언제 한번 또 보도해갔습니다만 아주머니들, 할머니들, 뭔 사람들 아주 그 트로트 거기에 아주 매료되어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도 임영웅이 그 가수 엄청히 좋아합니다. 임영웅이. 그 벽에다 사진도 붙여놓고 있고 그 사진도 가져다니고 그래요. 근데 그 아주머니들 그 친구들이 뭐고 다 그 할머니들 보면 전부 다 그 트로트에 빠져 있어요. 뭐 임영웅이니 뭐 누구 무슨 뭐 무슨 영택이니 뭐냐는데, 참 제가 볼 때는요, 이 외국 기자가 참 잘 본 것 같습니다. 예리하게 봤어요. 스마트폰, 여러분들 스마트폰 뭐 요즘엔 뭐 초등학교 학생들도 갖고 있잖아요. 뭐 유치원도 가지고 있는 애들도 있더만요. 그러니까 완전히 한국은 스마트폰이 장악되어 있습니다.
근데 스마트폰 좀 이렇게 길거리 간다든가 전철에서 할 일 없으니까 보는지 몰랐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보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참 대단한 우리 국민입니다. 집이 스마트폰 바꾸냐고 아마 몇 개씩 갖고 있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또 자주 바꿔요. 새거 나오면 새 거로 바꿔버리고. 여하튼 오늘 그 한국에 있던 그 유럽의 기자가 한국에 있는 것을 예리하게 쭉 지적을 했는데요. 우리가 이런 것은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그 유럽의 기자가 쓴 그 글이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요. 저는 상당히 한국을 잘 표현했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나라가 여기서 이 젊은 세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진적으로 좀 바꿔서 선진국 그 문화를 따라가는 그런 형태가 됐으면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땐 현재 이 한국에 지금 현재 이루어지는 이 상황이 그렇게 가까운 시일 내에 쉽게 바꿔지지 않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유럽 기자가 한국을 있다가 가서 한국의 평을 글로 쓴 걸 갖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3광, 1무, 1유, 세 가지에 아주 완전히 미쳐있고 <laughs> 한 가지는 없고 생각이 없답니다. <laughs> 문외한이에요, 문외한. 그리고 한 가지만 있다. 말은 일단 하고 본다. 여하튼 말 잘하기로 말들을 하던 뭐 요즘에 뭐 유치원 다니는 이거 조그만 그 우리 소녀들도 보면 말 잘하죠. 예, 아주 또박또박 그냥 뭐 잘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국을 다시 돌아보는 기회가 되십시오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이신데 편안하게 지내시고 또 내일부터 시작하는 또 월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활기찬 하루가 되시고 좀 이 유럽 기자가 쓴 것을 한번 되새겨보고 돌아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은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